히브리서 9장 말씀 함께 봉독하여서 올려드립니다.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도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clears throat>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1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성령이 이로써 보이시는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형제까지의 비유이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장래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유언은 죽은 자가 죽어야 되나니 유언은 그 사람이 죽은 후에야 유효한즉 유언한 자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효력이 없느니라. 이러므로 첫 언약도 피 없이 세운 것이 아니니 모세가 율법대로 모든 계명을 온 백성에게 말한 후에 송아지와 염소의 피 및 물과 붉은 양털과 우슬초를 취하여 그 두루마리와 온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명하신 언약의 피라 하고, 또한 이와 같이 피를 장막에 섬기는 일에 쓰는 모든 그릇에 뿌렸느니라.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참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에 피로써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 없이 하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심 받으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오늘 우리 계속해서 히브리서를 읽고 있는데요. 히브리서는 기존의 유대인들이 잘 알고 있었던 그 컨셉들 혹은 자기네들이 잘 알고 있는 전통들과 예수님을 비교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일 첫 번째로는 천사와 예수님을 비교했고요. 그래서 천사보다 더 뛰어나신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했고요. 3장에서는 모세보다 뛰어나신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4장으로부터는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인간 대제사장이 아니라 그보다 더 뛰어나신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신 대제사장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9장에서는 손으로 지은 성소와 그리고 온전한 성소, 그리고 짐승으로 드리는 제사와 그리스도의 피로 드리는 제사, 그리고 그 첫 번째 언약과 두 번째 언약을 비교하면서 대조하면서 같이 더 뛰어난 예수님, 더 뛰어난 제사, 더 뛰어난 성막에 대해서 또 온전한 그 두 번째 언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절로 10절까지는 그 손으로 지은 성소에 대해서 그리고 이것의 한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1절 우리 같이 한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첫 번째 언약과 두 번째, 첫 번째 언약에도 성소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첫 번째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성소가 있고 그 안에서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것이 둘째 언약에 어떻게 반영되고 있는가, 둘째 언약에 더 온전한 그 언약과 그 제사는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 언약을 위한 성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성소에는 이것저것이 있고 또 지성소에는 이런 것 저런 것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요. 우리 7절입니다. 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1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아멘. 이 성소까지는 제사장들이 평소에 계속해서 드나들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지성소에는 대제사장이 오직 1년에 한 번 들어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갈 때 반드시 자기의 죄와 그리고 백성의 죄를 위해서 제사를 드리고서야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한번 들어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말하는 것이냐면 대제사장마저도 인간의 죄를 사해주는 그 제사를 드리는 그 대제사장마저도 자신에게 있는 그 죄를 위해서 제물이 대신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마저 이가 드리는 그 제사도 한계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1년에 한 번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마다 동물의 피로 제사를 드려야만 했다. 그래서 이것이 온전한 제사가 아니라 이것보다 더 온전한 제사가 와야만 한다, 왔어야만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 11절입니다. 우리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는 장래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손으로 짓지 아니한 온전한 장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무엇이냐? 앞에 있었던 그 성소, 출애굽하면서 만들었었던 성소, 그리고 가나안에 도착해가지고 만들었었던 그 예루살렘 성전까지도 전부 다 손으로 만들었었던 같은 그 계열의 손으로 만든 이 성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것이 아니라 손으로 만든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온전한 장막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에서는 반복해서 자기의 죄를 위해서 또한 이 그 백성의 죄를 위해서 제사를 드려야 했었던 불완전한 인간 대제사장이 아니라 온전한 대제사장이신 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온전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이 손으로 짓지 아니한 온전한 장막에서 온전한 제사를 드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12절로 14절인데요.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아멘. 대제사장은 들어갈 때마다 그 지성소에 들어갈 때마다 이 짐승을 잡는다고 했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짐승의 피가 아니라 자기 자신의 피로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사를 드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매년 반복해서 드려야 되는 것이 아니라 단번에, 단 한 번에, 그리고 온전해서 영원하게 온전한 이 속죄를 드렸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 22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율법에 따르면 피로써 정결하게 됩니다. 피가 레위기 8장 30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레위기 8장 30절입니다. 레위기 8장 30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관유와 제단의 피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려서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을 거룩하게 하고. 아멘.
레위기에 보면 이 아론과 그의 옷 그리고 그의 아들들과 그의 옷에 기름과 피를 뿌려서 그들을 거룩하게 한다, 구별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부정한 사람이 부정한 것을 만지면 그것 또한 부정해집니다. 그리고 정한 사람이라도 부정한 것을 만지게 되면 이 사람도 부정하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 부정한 것은 전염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에는 부정한 것들도 많고 또 부정한 사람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온 세상이 전부 다 어느 시점이 되면 모든 것이 다 부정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부정한 것을 멀리하면서 살아가려고 해도 완전히 부정해지지 않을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정말 최대한의 노력을 통해서 부정한 것들을 멀리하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부정한 것과 컨택하는 순간, 접촉하는 순간 내가 부정해지기 때문에. 그런데 이 부정한 것을 거룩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거룩한 기름, 관유와 제단 위의 피만이 이것을 거룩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룩한 기름과 그 제단의 피에 닿으면 이 세상에 속해 있었던 그릇이 하나님 앞에 드려질 수 있는 그 제사에 쓰임받는 거룩한 도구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세상에 속해 있었던 사람이 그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룩한 제사장이 되어질 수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냥 세상에 속해 있었던 천쪼가리가 거룩한 제사장이 입어야 하는 그 거룩한 옷이 된다는 것이죠. 그럼 무슨 말이냐? 이 세상은 모든 것, 이 세상에 속해져 있는 모든 것들은 계속해서 부정하게 하고 그 부정한 것들이 전염되지만 하나님께 속해져 있는 거룩한 기름과 그 거룩한 피만이 이 세상에 속해져 있는 것들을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는, 거룩하게 하는 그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 거룩한 기름, 관유라고 하는데, 거룩한 기름은 왕 그리고 제사장, 선지자에게 부었었던 그러한 기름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이 사람을 거룩하게 구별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기름으로 거룩하게 받은 사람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 메시아 혹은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뭐 anointing이라는 것인데요. 그리스도라는 뜻이 가지고 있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뜻이 anointing이라는 겁니다. 혹은 anointed.
기름 부음 혹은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그리스도 혹은 메시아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 유일한 그리스도, 유일한 메시아, 진짜 오실 참된 메시아와 그리스도를 우리는 예수님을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님께서 물로 세례를 받을 때 성령의 기름을 부음 받았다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정말 그 하나님으로부터 거룩하게 구별받으신 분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제단 위의 피로 사람들이나 이 세상에 속한 것을 거룩하게 구별하는데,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당신께서 스스로 피 흘려서 제사를 드리심으로 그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속해 있었던 우리가 하나님께 거룩하게 드려진 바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피로 정결하게 된 우리는 그 짐승의 피로 드렸었던 그 제사처럼 우리가 매번 매년마다 다시 제사를 드려야 되는 것이 아니라 온전하게 드려지는 그 온전한 제사이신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한번 거룩해진 우리는 다시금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셔야 할 만큼 다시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온전하게 드리는 제사로 우리가 온전히 거룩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것, 우리 과거의 죄, 그리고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와 앞으로 드릴 죄까지 예수께서 한 번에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것이 바로 여기에서 밝히 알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죄를 지으면 다시 회개할 필요가 없느냐? 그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죄가 있어도 그 우리의 죄를 위해서 한 번의 대속의 제물로 드려졌지만 우리가 그 가진 그 제물을 가지고서는, 죄를 가지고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힘입어서 하나님, 우리가 우리 안에 죄가 있지만 주님, 이 죄를 사해 주시옵소서라고 이야기를 하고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다시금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우리 주님, 제 안에 이러한 이러한 죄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죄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전하게 드린 그 제사, 온전한 그리스도의 보혈로 저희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하나님 앞으로 다시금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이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찬송가 259장 함께 찬송하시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59장입니다.
찬송가 259장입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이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으지 않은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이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온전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 우리를 위하여 두 번째 언약, 정말 손으로 짓지 아니하고 하늘에 있는 온전한 그 장막에서 우리를 위한 온전한 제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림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그 은혜를 힘입어 그 보혈을 힘입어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됨을 믿고 고백합니다. 주님, 주의 보혈로 우리 가운데 있는 그 죄들을 온전하게 씻어주시옵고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으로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그 은혜에 힘입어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가 이 새벽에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에 혹시 우리 가운데 정말 주님께서 기뻐하시지 아니하는 그 죄의 모습이 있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고, 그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죄가 밝히 드러난다면 그 보혈을 힘입어 깨끗하게 씻기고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 은혜의 보혈 우리가 늘 사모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특별히 이 새벽에는 우리가 정말 이 우리 가운데 있는 죄들이 밝히 드러나는 시간, 또한 그것으로부터 회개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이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주님께서 책임지시는 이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